하는 솔리스츠라는 그룹입니다. 이렇게 제가 작년까지 음, 여기 이 부천 테크노파크 합창단 지휘를 했던 게 인연이 돼서 올해 또 연주회를 한다고 해서 설레는 마음으로 예, 왔습니다. 그리고 오는 김에 저희 멤버들 같이 이렇게 와서 오늘 축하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음, 어, 제가 뒤에서 아까 저희 나오기 전까지 뒤에서 봤는데 일단 오늘 오신 관객 여러분들이 너무 심각하다는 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는 박수에 되게 인색하시고, 그래서 그 다음에 뒤에 좀 앞으로 오시면 합창할 때는 마이크를 안 쓰기 때문에 더 가까이서 잘 이쁜 목소리가 잘 들릴 수 있는데, 예, 더 가까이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자리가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음, 저희는 솔리스츠라는 아카펠라 그룹이고요. 음, 구십이 년도에 창단이 돼서 올해 이십삼 년째 아카펠라를 해오고 있는 예, 아카펠라 전문 그룹입니다. 오늘 게스트로 해서 에, 재밌는 즐거운 노래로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노래는 에, 모짜르트의 명곡들을 메들리로 엮어서 알로 미스터 모짜르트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에, 예, 작은 별, 반짝반짝 작은 별, 그 다음에 피아노 소나타, Eine kleine Nachtmusik, 혼 콘체르토, 심포니 사십 번의 일 악장, 그 다음에 뭐 자장가, 이런 모짜르트의 들으시면 아, 이 노래구나 하고 알만한 명곡들을 저희가 메들리로 엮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곡을 박수 함께 시작하죠.
음, 제가 박수에, 박수에 인색하단 말은 그 합창단이 노래하고 노래 끝나고 치는 그 박수를 얘기했던 거였는데 클래식을 들으면서 박수를 치시는군요. 그 부천이 워낙에 클래식이 앞서 있는 도시기는 하지만 그 부천 필이 워낙 유명해서요. 거의 국내 탑이라서 예, 역시 시민들의 반응이 틀리군요. 저희가 이 노래를 한 오, 육 년 넘게 레퍼토리로 해서 수백 번을 불렀는데 음, 계속 모짜르트 노래 처음부터까지 박수를 맞추신 분들을 오늘 처음 뵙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예. 아, 이번에는요, 음, 그 계절에 맞는 노래는 아닌데 워낙 명곡이라서 원래 프랑스 샹송, 원래, 원래 저희가 좀 이렇게 심각한 진지한 노래를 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아카펠라라고 하면 이렇게 요새 음악들 이렇게 비트박스 넣고 막 이렇게 하는 거를 생각을 하셔서 아카펠라도 이렇게 좀 진지한 음악도 이렇게 느린 음악을 하는 게 있다고 들려주려다가 에, 너무 지금 표정들 보니까 에, 너무 어두우셔서 저희가 그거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잘 아시는 노래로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원래 프랑스에서 불리던 샹송이었는데요. 예, 한 육십 년, 칠십 년 전에 불렸던 노래입니다. 근데 이게 미국으로 넘어가서 아주 유명한 세계적인 예, 재즈 곡이 됐습니다. Autumn Leaves를 네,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함께 시작하죠. The falling leaves drip by the window, the autumn leaves of red and gold. I see your lips, the summer kisses, the sunburned hand I used to hold seem to went away. The days grow long, and soon I hear a winter song. But I miss you most of all, my darling, when autumn leaves start to fall. Trumpet.
빠라빠빠 빠라빠빠 빠 리바빠 리바빠라빠빠라빠라빠라 리바빠라빠비빠빠라빠라빠라빠라 리바빠 리바빠 리바 리바 리바빠빠 빠빠라빠 리바 리바 리바리바빠라빠라빠라빠 리바라 리바라 리바 리바 리바. C'est une chanson qui nous ressemble. Toi tu m'aimais, accepte d'aimer, et nous vivions tous deux ensemble. Toi qui m'aimais, moi qui t'aimais. 고맙습니다. 원래 음, 이렇게 합창이나 독창에 콘서트에 게스트로 오면 두 곡 정도가 기본입니다. 그래서 예, 근데 저희는 꼭 세 곡을 해달라고 부탁을 받아서 그냥 여러분들은 앵콜이려니 하고, 예, 예. 여러분의 박수는 그렇게 안 쳤지만 표정은 그렇게 그 이글거리는 눈빛을 제가 읽었습니다. 그래서 한 곡을 더 들려드리려고 하고요. 에, 또 잘 아시는 노래, 흥겨운 노래로 하면 또 앵콜이 나올 것 같아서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걸로 저희만의 레퍼토리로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아카펠라를 위해서 만들어진 곡입니다. 원래 블루스를 연주하는 이 그 악기 구성 중에 관악기로 이렇게 중심으로 하는 구성이 제일 많이 하는 게 클라리넷, 트럼펫, 트롬본, 그 다음에 베이스 기타와 드럼, 이, 이 구성이 가장 많은데요. 그 다섯 명의 얘기를 저희가 아카펠라로 만들어서 아카펠라로 만들어봤습니다. 아주 재밌게 만들었거든요. Fred Feel Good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 노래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고요. 이제 남은 순서 정말 그 좋은 연주, 태국 팀의 좋은 연주, 그 다음에 합창단 이제 비장의 노래들이 뒤에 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는 솔리스트였습니다.
Well, there's a title unit unit. You know they're the most famous all over from coast to coast. L E down the sound but you can stand. They got three outfits, the red, yellow, and blue. Those wagons, special wagon, vegetarian too. They got the damn fam on the side and all looks so great. Talk about Fred Piggy, that funky little five-piece band. Whoa, yeah. They got a drummer named Teho. He can play some precious Christmas all the girl through. 빛날 이상이, he plays the bass. 그 다음 민중이 차례, he plays the trombone. And this guy named is Hound. Oh, what a cutie, he plays as far as good as you can get. And trumpeter Ken, he's a red round band, his friend feel good inside. Let's work out, fellas. Now they're packing the minutes wherever they go. Everybody stand about and dance our floor. So no fear to the bleed back left there. Now you can Better everybody gonna have the time, cause music they play is I will find it's the kind of on the beat you can understand. Talk about Freddie feel good and funky little five piece band. Oh yeah. Come on now, Freddie baby. Come on back to little us. Come on, baby. Freddie feel good and it's five piece band. Whoa.